문화심리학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서양의 문화에서 배태된 문화심리학뿐만 아니라 동양 문화와 한국 문화의 바탕을 둔 문화심리학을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. 이를 위해 문화라는 개념이 사회과학, 인문학에서 중요한 변인이 된 과정과 문화심리학이 태동할 수 있었던 필요성 및 이유를 체계적으로 수록했습니다. 또한 서양의 문화심리학과 일본 및 한국의 문화심리학을 함께 다뤄 서양에 치우친 심리학적 연구의 균형을 이룹니다. 아울러 오랫동안 한국 문화와 한국인들의 삶에 영향을 준 유교를 현대 심리학 관점에서 서술해 문화 차이와 심리를 이해할 근간을 마련한 학술 도서입니다.